이걸 이렇게 접고 펴주세요.
나도 볼래.
가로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이곳이 서울이긴 하지만 시골 동네 같은 분위기 덕분에 살기 좋았다고 입을 모아 말하는 주민들.
아이고.
물론 여자와의 갈등이 깊어지기 전까지 말이죠. 오래 머물지 못하고 금방 떠나버리는 주민들도 늘었다고 합니다. 이날은 두 집이나 이사 준비가 한창이었는데요. 여자의 바로 옆집에 살던 주민도 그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세모를 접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인사를 나누기 위해 사람들이 하나둘 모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고 여기에서 삼각 주머니를 만들어 접어주세요.
헤어짐이 아쉬워 찾아왔건만 또 주민과 여자 사이에 시비가 붙고 말았습니다.
삼각 주머니 어떻게 뭐였더라?
얘는 왜 여기 갇혀있어? 어.
안 돼?
아니 근데 여긴 뭐야?
안 돼?
아니 근데 왜 개를 이렇게 조그만 데다 가둬놨어?
누가 가둬놔. 내 집에서 키우는 개를 네가 뭔
근데 여기가 이렇게 조그마잖아.
아니 그 네가 뭔 상관이야.
아, 나 너무 궁금해.
네. 소유야.
아니 그리고 왜 쓸데없이 사람들을 고소를 해 그렇게.
야, 너 빨리 꺼져. 너랑 말하기 싫으니까.
내가 불이야 꺼지게?
아니 네가 뭔데 참견이야. 네가 뭔데 이 건물을.
아니 봐봐, 나한테도 했잖아.
아,
나한테도 당신 우리 애들한테 소리 질렀어 안 질렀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반, 아니, 그 반을 이렇게 접은 다음에 펴주세요.
실랑이를 하다 결국 경찰에 신고를 한 여자. 이 집에 경찰들이 찾아오는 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걸 올리고 이걸 이렇게 안에 여기 밖에 잡고 안에 손가락을 넣으면서 이걸 펼쳐주세요. 그 제대로 그 그렇게 한 다음에
잦은 출동으로 인근 파출소에서는 이 동네의 사정을 뻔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빠 이게 좀 기다려줘야 돼. 그래야지 사람들이 하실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 두, 두 개 있는 동안 하나를 이렇게 이, 이쪽이랑 똑같이 해주세요.
저희 입장 그래요. 그래서 접촉 안 하시는 게 좋지.
이 정신병으로 갖다 집어넣을 수도 없어요. 마음대로 그거는 이 가족들이 동의를 안 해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자, 그러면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여기서
안 먹을래. 나 이거 배불러.
음, 저기다 놔둬.
그 다음에 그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상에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까지 접어주세요.
정말 여자를 피하는 것만이 상책인 것일까?
여기 선까지. 그 다음에 이거 핀 다음에 여기를 잡고 여기까지 해주세요.
이사로 어수선했던 동네가 잠잠해지자 다시 집 밖으로 나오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다루는 모양입니다.
그러면요, 여기를 이렇게 하고요. 피고요.
소일거리로 폐지와 고무를 모으는 노부부도 여자와 심한 갈등을 겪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쪽이 이제 날개가 될 부분이에요. 드래곤의 날개. 오늘은 드래곤 접기를 할 거라서.
이 동네를 쉽게 떠날 수 없는 주민들의 시름이 더 깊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이렇게 해주세요.
제작진은 여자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 보기로 했습니다.
강수봉쟁이. 자, 그 다음에 이걸 뒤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주민과 여자 사이의 중재를 맡았던 인근 파출소장의 도움을 받아 그녀의 집을 찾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니
과연 그녀가 마음을 열어줄까요?
아니 이, 이걸 이렇게 이걸 이렇게 조금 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니
찾아온 목적을 밝히고 설득에 들어갔는데요. 예상외로 흔쾌히 응해주었습니다.
이걸 덮어주세요.
타인에 대한 경계심이 상당해 보였던 그녀였기 때문에 좀 뜻밖이었습니다.
응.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피면 됩니다.
야, 오빠한테 바꿨다 너.
현재 개 두 마리와 살고 있다는 강희경 씨.
오빠한테 맞아 그러다가.
얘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곳은 어렸을 때부터 가족들과 함께 살던 집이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반대 뒤에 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곳에서 혼자 살기 시작한 것은 십 년 정도라는데요. 그동안 반려견과 서로 의지하며 지내왔다고 합니다.
저 사람 혹시 너를 해코지했어? 이러고 물어보거든요.
이쪽도 똑같이
깜빡깜빡해요.
자.
해주세요. 꼬리 부분.
모든 상황을 대화를 하면.